13일 미국 20만 1,681명, 인도 3만 6명, 러시아 2만 8,137명, 브라질 5만 3,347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미국의 누적 확진자 수가 1,600만 명을 넘어섰고 단 나흘 만에 100만 명이 추가되는 등 미국의 바이러스 확산세는 좀처럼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13일 0시 기준 신규 확진자 1,030명, 누적 확진자는 42,766명입니다. 이 중 해외 유입이 28명, 지역 발생이 1,002명입니다. 지역별로는 수도권에서 792명, 영남권에서 135명 등 국내 코로나19 발병 이후 처음으로 신규 확진자 수가 1,000명을 넘어서며 3차 대유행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3차 대유행으로 코로나19 확진자가 급등세를 보이는 것과 관련 지난 2월 이후 10개월 만에 직접 중대본 긴급회의를 주재하며 지금 확산세를 꺾지 못하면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 격상도 검토해야 하는 중대한 국면이라고 말했습니다. 심각한 코로나19 확산세를 고려해 서울 지역 유치원과 초등학교, 특수학교가 전면 원격 수업으로 전환됩니다. 서울시 교육청은 이번 원격 수업은 15일부터 31일까지 실시되며 이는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에 준하는 선제적 조치라고 밝혔습니다. 독일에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3만 명에 육박하는 등 확산세가 꺾이지 않자 독일 정부는 전면 봉쇄 절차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16일부터 내년 1월 10일까지 생활필수품 매장을 제외한 모든 상점을 폐쇄하는 등 전국적인 전면 봉쇄 조치를 논의하고 있습니다.